<laughs> 스팀에서 한국어 <laughs> 너무 온라인스럽다. 제페토에서 개발한 배틀 카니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페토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잘 아실지는 모르겠는데, 제페토가 포인트블랭크라는 총게임을 만든 회사예요. 추후 서비스 예정인 게 너무 많네. 미션, 클랜 뭐 여러가지가 지금 다 추후 서비스 예정이고, 오로지 로비 여기서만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현재의 이 배틀 카니발 모드에서는 그 폭파 미션밖에 없다고 해요. 내일 4월 1일까지만 한다고 하네요. 연습 게임이 안 열려있네. 총 쏘는 법이나 감도 조절은 하게 잠깐 열어주지. 아유, 자꾸 얘 뭐라고 해. 듣기 싫게. 아직 뭐 다양한 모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못도 아니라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
Protect the target area.
감도는 이 대괄호랑 아래 있는 이 모양을 이용해서 마우스 감도를 떨굴 수가 있네요. 이게 다 나눠 있는 이유가 줌 상태일 때랑 줌이 아닐 때네. 뭔데? 뛰는 버튼 없는 것 같아요. 스프린트 자체는 없는 것 같아요, 게임에. 내가 막아줄게, 친구야. 왜 한 번에 가는 거야? 뛰는 버튼이 없어, 뛰는 버튼이. 그 총이 생각보다 상당히 너무 약한데, 이거? 발소리는 엄청나게 많이 나는데. 헤드샷. 이 스프린트가 없으니까 너무 답답하다. 9라운드까지 있네. 맵을 모르니까 다닐 수가 없네. 지원형.
Protect the target area.
나타샤는 뭐야? 뭐 액티브 시스템은 없는 것 같고, 살짝 뭐라 해야지? 아오. 다행히도 죽였고, 샷건 채웠고, 피 먹고, 벽폭! 사실상 이게 줌이 필요 없는 시스템이 돼버렸네, 이게?
Victory! The target area.
나타샤라는 캐릭터는 일단 TPG1으로 추정되는 sniper를 들고 있고, 이게 뭐 향수 같은 걸 들고 있네? 소음기.
UAV activated. Grenade!
이 shotgunman을 어떻게 뚫어야 돼? 아, 느낌이 대략 그거네. 그 레인보우 식스 시즈의 완화? 완화 버전? 아, 아파.
Grenade!
아, 씨, 줌속 너무 빠르잖아. 아, 이게 다 cool time이 있어.
UAV activated.
좋아, UAV.
Grenade!
이거 방패벽을 어떻게 뚫어야 돼? 되게 <laughs> 게임이 되게 느리고, 아, 뭐라고 해야지?
Victory!
은밀한 향수. 피폭 당, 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아, 얘는 정찰병 같은 느낌이네. 신디는 뭐야?
Detonate the target area.
트레이서? 살짝 트레이서 같은데 이것도 조합 느낌인데? 밖에! 아, 배틀그라운드 너무 많이 했어. 자꾸 QE 버튼 누르잖아. 음이! 아, 테디스! 이런. 친구야. 뭔가 써든 느낌이 나는데? 왜 이렇게, 줌이 왜 이렇게 빨라? 와, 지금 줌을 한 100 몇 개를 줄였는데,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진짜. 이거를, 여기서 내는 게 훨씬 빠르겠다. 이게 꾹 눌러도 쭉 내려가지가 않네요. 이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거는 진짜 교체해야 돼. 이 그래프로 내가 얼만큼 했나 이게 보여주네 또. 이번 고른 캐릭터는 신디.
Detonate the target area.
신디라는 캐릭터인데 MP7으로 추정되는 걸, MP7 같은 총을 들고 있고, 엥? 소리가 왜 이렇게 깜찍하죠? 이거는 힐링해주는 거고, 이거는 그냥 뭐지?
City Rose!
뭐야?
Scores!
아, 솔저 같은 친구구만. 아, 폭탄이구나. F가 뭐야?
I like this so much!
이게 뭐야? 아, 속도가 빨라지는 거구나. F 능력이. 아, 키보드 샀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어? 왜 안 죽어? 아, healer였구나, healer. 1번이 heal이었네, heal. 아, 뭐야? 아, 마음에 안 드네? 갑자기 빡치는데? 알았어, 친구야. 아, 맞아. 이거 healer랬지? 아, 개빡쳐, 진짜. 어머, 귀여운 거 봐. 친구야, 밥 먹는 거야? 헬멧은 벗고 먹어. 불편하겠다, 야. 이게 벌써부터 이렇게 관전 시스템 나쁘지 않네. 1인칭 카메라 1번, 2번이 3인칭 카메라, 3번이 quarter view 카메라, 이동 경로. 아니야, 이 캐릭터 하기 싫어, 나. 역시 한국인들은 저격총을 많이 쓰는구만. 다 sniper 캐릭터야. 어떻게 된 게? 이게 마우스 휠로 무기를 바꿀 수가 없어.
There you are.
니 어디 나라 사람이야? 발음이 좀 그시기한디? 아우, 아파요. 야, 힐량이 개쓰레기잖아. 야, 잠깐만. 자, 여기서 치료받아. 모두 여기로 치료받으러 와라. 게임 이름이 배틀 카니발. 야, 진짜 힐량이 너무 안 좋잖아, 이거. 뭐야, 이게. 뭐 하자는. 이 캐릭터 뭐 하자는. 나 혼자 남았어, 심지어. 야!
Defeat.
캐릭터 이 디자인이, 이 오른쪽 이 디자인이
Do not look down on me!
거기서 본 것 같아. 예전에 넷마블에서 망한 게임 중에, 뭐였지? 샷건맨이랑 방패 드는 친구랑 막 이렇게 섞여 있는 게 있었거든.
Protect the target area.
그 게임 닮았어. 진짜 그 게임 상당히 많이 닮은 것 같아. 하는 느낌이. 그래요. 이번에는 럼블잭이라는 캐릭터를 한번 해볼게요. 뭐지? MK14 같이 생긴 총을 들고 있군요. 크레모아, 점착 수류탄, 바리케이드. 이게 제가 레인보우 식스를 직접 해보질 않아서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 게임 플레이를 보면 상당히 유사한 것 같아요.
Defeat.
대신에 좀 더 캐주얼한, 조금 덜 고인물들이 있을 법한 그런 레인보우 식스? 근데 확실한 거는 이미 이 게임에도 고인물이 많다는 사실이에요.
Protect the target area.
왜 고인물이 많냐 하면 기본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sniper를 다 잘 다루고 이런 hitscan류 게임을 잘하기 때문에 어제부터 베타 테스트를 시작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다? 이거는 강제 좀 그래. 아오! 아오! 저기요! 저기요, 저도 뭐 좀 하고 죽어봅시다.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거? 좀 많이 쓰레기 같은데? 야, 역시 한국인은 스나이퍼지.
There you are.
아, 맞아, 죽은 데가 뭐가 되니? 근데 그래픽 디자인, 그러니까 그래픽은 상당히 섬세한 것 같아요. 총에 보이는 레일이랑 화약가루, 화약? 연기 나오는 그 부분이, 열 배출하는 부분이 다 뚫려있네, 구멍이. 근데 진짜 게임 시작하고 지금 게임 시작하고 한 15분밖에 안 됐는데 고인물들이 상당히 많아요.
Protect the target area.
고였어, 그냥. 뭐야, 이거. 그냥, 아, 위치에 까는 거구나. 위치 지정하는 게 아니라. 뭐야? 톡? 하면 이게 들어오다가 죽겠지? 하면 안기모띠 하고? 예? 뭐 전차야? 잡기 되게 힘드네, 이거, 이 게임. 하, 어려워. 내 아래쪽에서 자꾸 소리가 나네?
Victory!
칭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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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 아주 칭찬해. 으! 가슴에 맞았어. 아우, 아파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뭐야, 우리 팀이었어? 깜짝 놀랐잖아. 얘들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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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우리 팀이었어. 깜짝 놀랐잖아, 내가. 각폭! 뭐야, 아니, 뭐야, 점착이네? 땅땅!
Victory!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중거리, 근거리 모든 걸 소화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다? 하나 있다면 스나이퍼인데 그건 고인물들한테만 해당인 것 같아. 아, 실화입니까? 실화입니까? 고인물 실화입니까?
너무하잖아요.
My sight.
나온 지 얼마 됐다고 이렇게 고인물이 많습니까? 들어가는 방마다 고여있잖아요.
Designate the target area.
누가 누가 여태까지 한국 FPS, 온라인 FPS를 많이 해왔고 잘했느냐의 싸움 같이밖에 안 보여요. 권총에 정조준 사격도 없고요. 오로지 이거밖에 없는데요. 솔직히 이걸 보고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긴 힘드네요.
Take this! UAV activated.
아, 뭐야, 방패로 때릴 수 있어? 저 힐러 캐릭터가 있으면 좋긴 한데 딜량을 쫓아갈 수가 없네. 아예 딜을 아예 쫓아갈 수가 없어. 이게 확실히 어느 캐릭터를 살리면 유리하고 어느 캐릭터가 없으면 불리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